셋방살이 하던 뉴욕 한국문화원 드디어 새 청사로 이사하였습니다. 첫 전시는 철사를 사랑한 남자 조각가 존배 작가님 전시입니다. 철이라는 소재로 미국의 대표적 현대 조각가입니다. 탁월한 인사이트로 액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철이라는 소재에 매료되어 작업을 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이 전시장에는 뉴욕에 사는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1층 전시장은 서울 국립박물관의 미디어 작품입니다. 가운데는 존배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전시장 입구 존배 작가님 어릴 적 사진입니다. 뉴욕 문화원 원장님께서 공간 소개를 직접 해주셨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도 있고요. 뉴욕에서 한국 책을 구하기는 너무 비싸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재미있는 페인팅으로 가득합니다. 제 얼굴도 담아봅니다. 존배 작가의 형제들은 부모님의 뜻을 기리기 위해 유산인 일산 삼해동 산 3만 평을 연세대학에 기증하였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 새 청사도 둘러봅니다. 오늘 비가 아주 많이 내리는 날입니다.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은 혼자만이 거행하는 종교의식과 같다. 작가님의 말입니다. 1층 전시장은 사계절을 표현하고 있어요.
It's a simple question and answer, and each time it can be different.
작가님의 철학이 얼굴에 고스란히 묻어 있습니다.
But it holds together, it makes sense, it says something.
이번 전시는 초기 조각 작품 및 드로잉, 페인팅 작업이 소개되었습니다.
Talked about space or form in the very abstract things. A lot of anti-formalists thought that form was like a formula for doing something seemed uncreative, that even the most formalist has room for individuality.
저는 작품을 다시 감상하기 위해 이틀 후 다시 왔어요. 1937년 독립운동가의 아들로 태어난 존 배 작가님. 1949년 미국으로 오기 전 서울과 일산에서 자랐습니다.
So how does it stand up?
1952년 15살의 나이에 첫 개인전을 가졌습니다.
You can refer to my
1965년 프랫대학 최연소 교수가 되었고요. 이상 뉴욕 한국문화원 새 청사에서 전해드렸습니다.